안녕하세요. 추세추종티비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상승한 종목들 중에서 향후 상승 여력이 크게 기대가 되는 스물한 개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어, 상승 초기 종목 위주로 선정을 했고요. 또 가급적이면 실적이 동반된 우량한 종목들 위주로 정리를 했습니다. 어, 테마별로 정리를 했고요. 의료 섹터가 가장 강했고 화장품 그 외로 정리를 했고, 간단하게 어떤 이유로 올랐는지 또는 어떤 점, 종목인지를 기재해 드렸으니까요. 이 시작 화면을 캡처를 해 주시고요. 어, 종목, 종목 설명으로, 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 이 유전자 관련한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실적이 계속 좋아진다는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고요. 어, 거래대금도 천이백사십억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한번 크게 상승을 했다가, 어, 긴 기간 조정을 한 사 개월 정도 보이고 다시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그런 만큼 크게 오른 부분이 없고 그간의 이런 매물들을 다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어떤 모습들이 기대가 되고요. 주봉상으로 봐도 이제 상승을 만들어내가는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즘 또 유전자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부각을 받으면서 그쪽 테마가 좀 활발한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실적이 나오는 시가총액 천팔백억짜리 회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엔젠바이오입니다. 마찬가지로 예, 유전자 분석 관련된 내용들을 하는 회사인데요. 어, 금일 십육일 날 지금 거래대금은 오백십억 나왔고, 기술적 흐름이 거의 아까 나노엔텍하고 너무나 비슷하죠. 여기도 한번 거래가 터지고 쉬었다가 거래가 터지는 모습이고요. 엔젠바이오도 거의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이백육십억이고요. 엔젠, 아, 나노엔텍은 이 흑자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엔젠바이오는, 어, 이렇게 좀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은 좀 안타까운 모습이기 때문에 기-, 어, 두 종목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당연히 나노엔텍이 상한가고 거래대금도 크고 또 실적도 좋기 때문에 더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진단키트들이 대거 상승을 했는데요. 중국 코로나가 이제 크게 확장이 되면서 그 관련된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뭐 진단기기라든지 이런 쪽까지도 지금 상승세가 어, 확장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젠텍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이천육십억이고요. 거래대금이 오백억 나왔는데, 어, 실적을 보면은 작년도는 당연히 좋았죠. 근데 올해는, 어, 삼, 일, 아, 상, 상반기까지는 좋았으나 지금 하반기로 가면서 실적이 많이 줄어들고 있죠. 상반기에 당기순이익이 한 오백억 정도 나왔네요. 그럼 시가총액, 어, 이천억 대비해서는 잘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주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예, 하락하다가 이제 위에 올라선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엑세스바이오, 마찬가지로 예, 진단키트 회사죠. 어, 돈을 굉장히 잘 벌었다가 이제 실적이 급속히 악화되고 있는 중이죠. 시가총액은 오천억이고요. 거래대금은 육백칠십억 정도 나왔는데, 어, 내용을 보면은 수젠텍보다 더 좋습니다. 상반기에, 어, 당기 순이익이 한 삼천오백억 정도 나왔죠. 거의 시가총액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당기순이익이 나왔기 때문에 유보율도 어마어마하고요. 부채 비율 당연히 낮고요. 어, 뭔가를 할 수 있는 어떤 총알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면 한 오천억대 value는, 어, 기업 가치는 충분히 예, 더 상승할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지금 내렸다가 이제 이십일선 쌍바닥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상으로도 이제 빼꼼 고개를 살짝 내밀었네요. 실적으로 봤을 때는 수젠텍보다 더 좋은 내용들이 예, 있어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비슷한 종목이 휴마시스죠. 휴마시스도 시가총액 육천사백억이고, 어, 상반기에 한 이천백억 정도 벌었네요. 그리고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어, 소액 주주들하고 이런 어떤 분쟁 같은 것들이 좀 경영권 분쟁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있으면서 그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기도 했었죠. 어, 실적으로는 엑세스바이오도 좋지만 예, 휴마시스도 괜찮은 종목이고, 어, 기술적 흐름은 이십일선이 높아지는 쌍바닥이기 때문에 휴마시스의 기술적 움직임은 이십 주선 위에 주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모습은 조금 더 낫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가 마찬가지로 이십일선의 큰 쌍바닥을 보여주면서, 어, 십육일 날 칠 퍼센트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은 삼백칠십억 정도 나왔고요. 주봉상 흐름을 봐도 예, 이십 주선이 우상향하는 모습이 아주 기술적으로 탄탄한 모습이죠. 시가총액은 일조 구천억이고, 어, 올해 당기순이익은 한 천오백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더 성장하는 모습들, 특히나 이제 중국에서의 중국과 인도 시장에서, 어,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코로나가 이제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로 가면서 정상화되게 되면 결국에는 이런 치-, 치아 치료나 이런 것들도 더 활발하게 일어날 것으로 이제 보, 보는 시각들이 있는 거고요. 다음은 예, 인공호흡기 관련한 멕아이씨에스가 예, 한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이제 위에서 계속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가총액은 구백십오억이고요. 어, 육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거래대금은 백십억이 나왔습니다. 어, 근데 단지 하나 좀 아쉬운 거는, 어, 이게 실적이 이십 년도에는 좋았지만 이십일 년도에 더 줄어들고 또 올해도 더 줄어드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게 구조적인 성장으로 간다고 보기는 어렵고, 요즘 이제 중국 코로나 관련된 이슈로 좀 부각이 되면서 어떤 단기적인 흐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mRNA 관련한 원료를 공급을 하는, 어, 파미셀이라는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은 칠천백팔십억 정도 되고, 어, 바이오 관련 원료 관련 종목으로 실적이 그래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은 좋죠. 어, 사백억, 오백억, 뭐 한 육백팔십억 이렇게 늘어나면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도 늘어나고 있는 것들이 좋고요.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또 더 좋아지는 모습들이, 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은 칠천이백억으로 조금 싸진 않지만 실적이 좋아지고 mRNA 관련된 내용들이, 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했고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제가 계속, 어, 거의 이 한 주 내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알피바이오인데요. 이렇게 하나, 둘, 삼중 바닥을 보이고 그 고점을 예, 양봉 세 개로 뚫고 올라가는 전형적인 바닥권의 이 삼천형, 어, 혼마 문해이사가 얘기하는 삼천형의 그런 좋은 기술적 흐름을 보이고 있죠. 올라갔다가 양음 양으로 또 다시 상승을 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그래봐야 천이백억이에요. 근데 올해는 백십억, 내년에 백오십억, 후년에 백칠십억을 버는 이제 매출이 계속 늘어나죠. 이게 연질 캡슐을 만드는 회사인데, 어, 약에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적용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어, 십오 일에 이어서 십오 일에 상한가를 갔던 소마젠인데요. 상한가를 갖고 십육 일에는 이렇게, 예, 올랐다가 좀 조정을 보이는, 예, 윗꼬리를 좀 달긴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더 많이 남았네요. 근데 이제 내용 자체는, 어, 유전체 분석을 하면서, 어, 기업 자체가 또 유전체 분석을 어떤 걸 하는, 하느냐, 모더나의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의뢰받아 갖고 한다는 내용도 좋고, 또 흑자 전환한 내용들, 어, 시가총액은 천칠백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나노엔텍도 그렇고 엔젠바이, 나노엔텍 의료기기죠. 어, 실험기구 같은 것들이고, 엔젠바이오나 소마젠처럼 요즘 유전자, 유전체 분석 이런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제 보톡스 관련한 휴젤이라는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은 일조 육천사백억 좀 높네요. 시가총액이 좀 높고, 어, 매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장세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고, 어, 영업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올해가 칠백억, 칠백오십억, 구백억 이렇게 좀 성장을 하는 모습인데, 어, 시가총액이 조금 세긴 하죠. 한 일조 정도면 딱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조 육천억으로 좀 프리미엄이 많이 존재한 상태인데, 주봉으로 보면 그래도 이십팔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 종목이 많이 내렸다가 지금 오일선 쌍바닥을 보이, 보이면서 상승하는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어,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보이고 있는 휴젤, 예, 관심 있게 보시면서 거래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다음은 화장품 섹터인데요. 어, 실리콘투는 해외, 어, 수출 사이트, 역직구라고 하죠. 해외 수출을 위한 그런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고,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또 이 차 상승 파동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한번 크게 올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인데, 지금 오늘 상승을 강하게 구 퍼센트 정도 했네요. 어, 이런 종목들은 꾸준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매물대로 봤을 때는, 어, 한 삼천 원 정도를 넘어가게 되면 또 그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이게 매, 거래량이 크지 않게 상승을 하락을 했기 때문에 또 충분히 지금 상승 흐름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이어질 만한 어떤 내용들이 기대가 되고, 이렇게 두 번의 강한 매집이 들어오고, 예, 옆으로 좀 횡보하다가 상승을 했는데, 어, 조금 더 지켜볼 만한 여지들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천팔백억이고요. 그리고 지금 매출이나 이익 같은 경우도, 어, 괜찮게 나오죠. 작년에 한 팔십억 정도 당기순이익을 보였고, 올해 같은 경우는 오십억, 육십억, 한, 한 팔십억 정도, 예, 구십억 정도를 지금 찍고 있네요. 그 정도면은, 예, 실적도 괜찮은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도, 예, 보기가 조, 좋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콜마 비엔에이치입니다. 예, 애터미라는, 예, 브랜드로 말하자면 그 다단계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건강기능식품하고 또 화장품 같은 것들을 어, 애터미를 통해서 또 많이 팔고 있고, 뭐 이마트를 통해서도 팔고 있는 종목인데, 어, 시가총액은 칠천칠백억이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육백억 정도 당기순이익을 보이는 것으로 보이고, 내년 내후년도 또 성장하는 모습도 보이고, 요즘 화장품 섹터들이 바닥권에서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콜마 비엔에이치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크게 하락을 했다가 이제 이십 주선에 올라온 초입이기 때문에 실적이 동반한 종목으로 어, 거래가 가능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제 화장품 그 해외 진출 이런 마케팅 같은 것을 하고 있는 청담 글로벌인데요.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사십억이고 어, 실적을 봤을 때 연간으로 올해는 한 백사십억, 내년에는 한 이백육십억 많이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어, 일봉상의 흐름을 보면 청담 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두 번에 걸쳐서 한 만 팔백 원 정도의 어떤 이런 저항 구간이 있었는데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그 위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위에서 이렇게 좀 움직이다가 또 재차 상승을 할 만한 어떤 충분한 흐름, 기술적 흐름이 예상되는 종목이고, 어, 만 천 원대에 좀 저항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만 구백 원에 끝났는데 만 천 원대에 안착을 하게 되면 이 구간이 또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충분히 상승할 만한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어, 제주은행인데요. 신한은행의, 신한은행이 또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탈바꿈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알려지면서 거래대금 천칠백억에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장중에는 예, 상한가를 예, 갔죠. 상한가를 가고 이십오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는데 시, 어, 시가총액은 한 삼천삼백억. 어, 벌어들이는 실적은, 어, 십구 년도에는 한 이백팔십억, 이백, 백칠십오억, 백팔십사억, 한 이백억 정도 당기순이익을 내는 회사인데, 어, 진짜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 탈바꿈을 하게 되면 더 많은 value를 받을 수가 있겠죠.
다음은 이제 조일 알미늄이 어, 엄청난 그 일조 원대의 계약 공시를 하면서 크게 상승을 했고, 마찬가지로 삼아알미늄도 향후 이제 실적이 어, 좋아질 게 기대가 되면서 어, 십육 일 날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네요. 거래대금은 백억 정도 나왔고요. 시가총액은 사천억이고 올해는 한 이백억, 내년에도 한 이백억, 이백칠십억, 매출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알미늄 박, 예, 전기차에 알미늄 박 소재가 많이 쓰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예, 상승을 했습니다. 기술적 흐름도 거의 지금 이제 전고점을 어, 돌파하는, 물론 윗꼬리들이 있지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의 뭐 신고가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 어떤 그런 물량 부담도 없어지겠죠. 가려면 쭉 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예, 주의 깊게 보셔야 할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팬오션인데요. 벌크선, 그러니까 곡물 같은 것들을 어, 운반하는 그런 내용들을 하는 회사이고요. 시가총액은 삼조 천억이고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쭉 가면서 어, 영업이익이 오천억, 칠천억, 한 칠천억대 정도가 꾸준히 나오고 있죠. 그러면 어, 칠천억대 정도라면 어, 시가총액 삼조 천억은 충분히 아직도 예, 싼 영역에 있기 때문에 많이 오르고 내렸다가 다시 지금 이십 주선 위에 올라간 모습이고, 이제 실적주로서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중국 봉쇄가 더 완화되고 이러면서 물동량이 늘어나게 되면 이런 해상 운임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어, 해운주들이 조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안정적인 팬오션을 가져와 봤고요. 다음은 지금은 이제 어, 원전 관련된 내용들이 원 계속 나오고 있죠. 뭐 튀르키예도 나오고 있고, 이집트도 나오고 있고, 뭐 폴란드도 나오고, 여러 군데서 원전 관련된, 이번에 그 에너지 위기를 겪으면서 원전에 대한 필요성들이 계속 부각이 되기 때문에 원전 테마가 내년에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중에서 한전산업, 예, 발전 설비 정비를 하는 회사이고요. 어, 시가총액은 삼천백억이고, 어, 실적도 한 백억 정도씩 백억 정도 예, 당기순이익을 보이고 있는 흑자 회사고요. 올해는 실적이 더 좋네요. 작년에는 한 팔십육억 당기순이익을 보였다 그러면 올해는 지금 백십육억에 백이십억, 백팔십억 정도 예, 당기순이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삼천백억이고 원전 관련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이고 이십일선 쌍바닥 모습 만들고 있고 주봉상으로 또 예, 이제 올라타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정말 상승 초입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 한전산업, 한전 케이피에스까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예, 컨텐츠 관련해서 콘텐트리 중앙인데요. 재벌집 막내 아들과도 연관이 있고 또 아바타에 대한 어, 효과도 볼 수 있는 종목이어서 어, 상승을 하다가 살짝 눌리려다가 이십일선에 강한 지지를 받는 종목이고요. 어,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또 흑자 전환할 수 있는 모습들도 기대가 되고 시가총액 한 육천백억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지금 바닥권에서 어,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호텔신라인데요. 호텔신라는 어, 이름은 호텔신라지만 면세점 관련 매출이 훨씬 더 크죠. 그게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은 현재 삼조 천억이고요. 어, 올해는 예, 작년에 흑자 전환했고 올해는 한 오백억 정도 당기순이익이 예상이 되고 그게 내년에는 천이백억, 후년에는 천칠백억까지 면세점 사업이 확대되면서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 어, 이십 주선이 이제 우상향을 했고 그 위에 주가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흐름도 예, 탄탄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AI 관련돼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솔트룩스인데요. 어, 아직까지는 뭐 실적으로 봤을 때는 좀 미비, 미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가총액 예, 천억이고요. 거래대금은 예, 삼십억으로 얼마 안 나왔네요. 어, 실적적인 부분도 아직 좀 가야 될 부분이 많은데, 어, 어쨌든 지금 오일선 N자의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고 AI 섹터가 계속 또 주목을 받고 있죠. 이십 주선 위에도 이제 고개를 내밀었고요. 또 특히나 이제 바닥권에서 임직원이 뭐 주요 임직원이 한 오억 정도 순매수했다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의 어, 임직원 매수는 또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야말로 해당 회사의 주가가 싸다고 느껴진 거죠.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예, 매매에 잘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